감성 푸시들이 있거든. 자기 스스로에 대한 어떤 보호기제가 발생한 거야. 되게 어려워. 연애를 하려면 되게 어려워. 복잡해. 뭐가. 그래서 이, 얘네들은 또 문제가 뭐냐면 요런 애들끼리 끌어당겨. 유인력이 있거든. 푸시 유인력이라고. 근데 오빠는 이렇게 센스 없어. 아, 이게 뭐야. 실제 이런 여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똑같은 거야. 여자 만날 때 그 자존감이라는 부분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 어, 그 약간 self-esteem이 낮은 친구들이 있어요. 보통 두 가지예요. 뭐 하나는 여자를 만난 적이 별로 없어. 그러니까 여자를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그냥 훅 낮아져. 이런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경험이 있긴 한데 자꾸 안 좋게 끝나. 까이거나 여자한테 크게 대인 경험, 차였던 경험. 여자를 만나면은 잘 될까에 대한 어떤 두려움이 생기는 거지. 고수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거 아무렇지 않게 그냥 생각하고 넘겨버리는데, 좀 민감한 친구들은 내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 고수들은 연애 자체에 초점을 맞춰, 관계 자체에 초점을 맞춘다고. 그러니까 연애는 누군가 사귀는 거잖아. 그럼 내가 있고 여자가 있잖아. 그럼 둘이 관계거든? 이 관계에 초점을 맞춰요. 그래서 이 관계가 정상적이지 않다, 정상적이다를 보고 관계가 정상적이지 않으면 그냥 날려버린다고. 고수들은 어, 씨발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선을 잘라버려. 그리고 빨라. 그래서 손절이 되게. 근데 푸시들은 관계에 초점을 안 맞추고 자기 자신에 맞춰. 내가 좀 부족한 것 같아. 내가 좀 더 개선하면 관계를 더 좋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관계 잡아먹혀. 이런 친구들은 보통 약간 이런 거야. 하나는 자기가 준비가 안 돼 있대. 내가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여자를 만나면은 상처를 줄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연애를 안 한다. 이건 일단은 일단 일단 얘기하고, 두 번째는 여자애가 있는데 얘랑 거의 한 일 년 정도? 일 년 정도를 만났어요. 여자애가 삼십 대고 페미가 많이 묻었습니다. 근데 여자애가 모델 일을 하는 여자야. 옛날에 제가 얘기 한번 한 적 있는데, 근데 아무튼 얘가 평소에도 뭐 남자한테 요구를 졸라 많이 하고 맨날 파이낸스랑 졸라 뜯어내고 뭐 가방 이런 거 졸라 뜯어내고 막 이런 애였어. 어디 놀러와도 인스타에는 남자 사진 안 올리고. 근데 남자애가 다 맞춰줘서 만난 거야. 그랬는데 남자애가 이제 한번 여자 지연이 할까? 지연아, 오빠 김밥 좀 싸주면 안 돼? 지연이가 싸준 김밥 먹고 싶다. 이렇게 보낸 거야. 여자가 뭐라고 그랬는지 알아? 오빠, 내가 오빠 하녀야? 이렇게 얘기한 거야. 아니 씨발 요리해달라고 그랬는데 김밥 싸달라고 그랬는데 내가 하녀야? 근데 이게 실제 상황이라는 거. 결국에 헤어졌는데 일 년 반 동안 그러니까 안 봐도 뻔한 게 감당하고 있었던 거거든. 이 여자애. 왜 얘를 만나 더 밑바탕으로 가는 거야? 나는 이런 여자를 만날 수가 없어. 근데 내가 고치려고 노력하고 여자의 걸 다 받아주고 받아주면은 결국에 여자도 받아줄 거야 라고 해서 관계에 매달리고 있는 거야. 이게 자존감이 낮아서 그런 거거든. 어, 그러니까 어떻게? 자기를 태워먹는 거야. 뭐야? 고작 김밥 한 번 <laughs> 싸달라고 했다가 이런 꼴을 당하는 거야. 어? 좋다는 겁니다. 근데 웃긴 얘기는 뭐냐면 이 여자애는 남자 조금만 자기한테 뭐를 요구하는 것 같잖아? 그럼 바로 컷나. 이미 뭐예요? 여자가 알파 프레임을 잡고 있는 거야. 처음부터 이런 식의 느낌으로 가지 말아야 돼. 맨 처음부터 보여줘. 이런 애들은 그런 식으로 나오잖아. 어? 아니구나. 컷 놓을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마음속에서 잡으셔야 되고 세우셔야 돼. 처음부터 끊어야 된다고. 그 연습 하셔야 돼. 아닌 건 아니라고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알겠어? 그러니까 내가 늘 얘기하는 게, 그러니까 여자랑 얘기하다 보면 조금 논쟁 쪽으로 갈 수 있거든? 오케이? 그 느끼지? 그러니까 실전 할 때도 여자애가 약간 프레임 잡으려고 그럴 때 느끼는 거 있지. 형 그래서 프레임 어떻게 쳐내는지 알려주잖아. 오케이? 그거 쓸 수 있어야 된다고. 그거 왜 안 써? 왜 안 써? 마찰을 만들기 싫은 거잖아. 내가 내리면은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하는 거고. 남성성을 죽인 거야, 그게. 내가 남성성 좀 내려놓고. 남성성의 본질은 경쟁이자 싸움이야. 남자 냄새거든? 그걸 이렇게 숨기는 거야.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거 보여야 된다고, 정확하게.
내가 teasing하는 것도, 여자를 이끄는 거, 리드하는 것도, 어, 까보고 보면은 다 본질은 그거예요. 이해가? 근데 그런 거를 처음부터 다 내려버리면 여자가 지가 알파 잡는다니까. 여자를 딱 만났는데 위에 미모라고 할까? 미모. 핫함. 밑에 뭐야? 여성성, feminine. 여성성이 뭔지 알지? 너한테 따뜻한 음식을 해주고. 뭐야? 그 여자 같은 성질. 논쟁적이지 않고 경쟁적이지 않고 남자 같은 성질을 갖고 있지 않아. 그렇지? 알파 잡으려고 들지 않은. 이 결정은 네가 해주는 거지만 아무튼 약간 이걸 볼게. 야, 존예 밑으로 갈수록 우리는 이 여자에 대해서 만족도가 떨어져요. 왜? 털 예쁘니까. 그치? 보통 푸시들이 여자를 어떻게 만나냐면 예쁠수록 한 칠 이상, 칠 정도 되면은 누구나 봐, 누가 봐도 예쁜 거야. 그럼 칠 정도 되면은 어? 좀 여성성이 떨어져도 감내하고 만나야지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 흔히 그런 얘기 해. 야, 장원영이면은 씨, 아이고 내가 모든 걸 다 바쳐서 만나겠습니다 라고 하고 만난다 라고 생각하는 우스갯소리로. 그치? 물론 장원영 정도 되면은 형도 그럴 거예요. <laughs> 근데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왜 그러면 안 되냐면 실제로 사귀어보잖아. 존예를 사귀어보잖아. 근데 존예를 사귀었는데 여자애가 여성성이 없어. 알파 female 잡아. 널 착취하려고 들고 아니 나 구박하고 항상 모자라 뭐가. 더 줘, 더 줘, 더 해줘 막 이래. 뭔가 계속 다 털리는 기분이야. 보통 이런 관계에서 관계 먹히거든. 그럼 이건 안 사귀는 게 나은 거야. 여성성도 높은 애를 만나야 돼. 관계 만족도가 떨어져 이러면. 절대 이런 만남을 가지면 안 돼. 여자 사귀고 있는데 여자애가 너를 따뜻하게 위로하지도 않고 너에게 뭐야 우리 자산을 아껴야 된다 알뜰함을 보이지도 않고 음식을 해주지도 않고 여성적인 냄새를 아무것도 안 보여. 그럼 넌 여자랑 사귀고 있는 게 아니야. 예쁜 가죽을 쓰고 있는 남자랑 사귀고 있는 거야. 이건 연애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버려야 되는 생각, 얼굴만 예쁘면 다 괜찮아 이러면 안 돼요. 여자를 사귀려면 여성성을 가진 여자 사귀어야 돼요. 여자를 내 안으로 빠뜨려서 나한테 종속되느냐, 그래서 나를 떠받드느냐, 어, 이 남자는 내 남자, 내가 떠받들고 내가 존경한 남자 이렇게 만드느냐, 아닌 채로 연애가 시작하느냐. 관계를 보세요. 관계. 관계를 딱 봤을 때 이 관계가 괜찮은 관계인지 그냥 체크해. 아니야, 그럼 그 떠나야 돼. 그냥 끊고 떠날 수 있어, 처음부터. 오케이? 구체적으로 뭐야? 음, 내가 여자한테 어떤 <laughs> 선물을 사줬어? 머리핀 하나 사줬다 그럴까? 여자한테? 별로 안 비싼 거야. 어, 한 십만 원, 십오만 원 사줬어. 그럼 여자애가 딱 그걸 봤더니 시큰둥해. 그러면서 막 그래. 오빠는 이렇게 선물할 때 센스가 없어. 막 이런 소리를 해. 오케이? 네가 돈을 썼는데 거기에 대한 고마움이 일절 없어. 이 선물이 비싸냐 싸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타인이잖아. 여자친구잖아. 여자친구 타인이야. 오, 씨발, 뭐 너의 반쪽이야? 말은 그렇게 할 수 있지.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상노름일 뿐이고 실제로 따지면 타인이 지금 투자를 해주고 있잖아. 이건 무조건 뭐야? 제가 감사하게 받아야 되는 거야. 어, 고맙다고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오빠는 그렇게 센스 없어. 아, 이게 뭐야? 진짜 이런 여자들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똑같은 거야. 일 년 반이나 계속 이렇게 해줬는데 뭐야? 여자애가 고작 김밥 한 줄 해달라고 그랬는데 내가 오빠 하녀 아니야. 나 오빠 요리사 아니야. 오빠 요리해주는 아줌마 만나든가. 이딴 소리를 듣고 있는 거야 지금. 오케이? 헤어지지 못해요. 지않아. 얘네 헤어졌으면 그나마 다행이지. 근데 또 모르지. 뒤로 만나고 있는지. 말만 그렇게 한 거고. 그러니까 이게 다 어디서 오냐면은 일단 첫 번째 미디어에서 세뇌를 하는 거고. 안 되는 거야. 현대가 시류가 많이 바뀌었다. 원래 옛날에는 이렇게 해도 됐어. 투자하고 네가 다 사줘도 상관이 없어. 왜? 가부장 시대는 너를 위해서 애를 낳아주고 모든 집안일을 하고 진짜 집에 짱박혀 살아야 돼, 그 여자는. 물론 그게 무조건 손해라는 건 아닌데 뭐 아무튼 간에. 근데 지금은 시대가 바뀌었잖아. 근데 가부장적 어떤 이득은 항상 취하려고 그래. 자꾸 막. 근데 남자들 세계에서도 그게 남아있어 아직도. 그러니까 온건한 차별주의자라고 그러지. 그래도 남자가 이건 해야지. 그래도 어, 남자가 그래도 좀 더 뭘 해야 되잖아. 이런 거. 여자의 경제는 똑같아졌는데 지금 이제 아니거든. 육아도 똑같이 해야 되고 이제 돈도 똑같이 벌어오는 거야. 그래서 어, 집도 살 때 똑같이 사야 되는 거고.
바뀌었어, 패러다임 자체가. 다이다이로 만나는 거야 지금 이제는. 오케이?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야 너희도. 부모님들이 자꾸 그러잖아. 야, 여자, 여자한테 뭘 좀 사줘 이런 거. 어. 근데 전략적으로는 좋아 그게 사실은. 왜냐면 여자 본능에는 그게 남아있거든. 오케이? 근데 그 표현이라는 게 과도할 필요가 전혀 없다고. 무슨 명품백을 사주고 빠른 레스토랑 맨날 데리고 이게 아니라고. 밥 한 끼라도 그냥 사주면 되는 거야. 핀 하나 꽂아줘 대가리에다. 다 꽂아줘. <laughs> 어. 나머지 더 중요한 건 네가 리드하고 섹텐 태워주고 이끌어주고 이거 보이는 거거든. 오케이? 그게 중요한 건데 다른 데 초점을 맞추니까 자꾸 자존감이 존나 떨어지는 거야. 가장 중요한 게 뭐야? 형의 마카 필상가, 마카벨리 더로직, 폰더레블, 류신호. 여자한테 매력을 어떻게 어필하는지, 어, 또 성적으로 어떻게 리드하는지 제대로 좀 흐흐흐 치는 법 좀 배우시는 겁니다. 알겠어? 선생님, 하지만 저 기초 화술부터 떨어집니다. 제다이 마인드 트릭 배워가지고 어, 거기 나온 거 루틴 졸라 많이 나오거든. 그거 좀 흐르륵 받아들여서 앞에 배운 마카랑 같이 응용해서 하나하나 써보시면서 어, 실력 늘리시는 겁니다. 자, 배우겠습니다. 압구정 청담 상위 일 퍼센트 핫플에서 직접 흐흐흐 치면서 배울 수 있는 리본 종합반 찾아오시는 겁니다. 알겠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그런 얘기 할 거거든. 어, 전에 오빠는, 어, 내 친구 누구 오빠는 그런 말을 자꾸 그러니까 막 내가 그렇게 못해 못해주는 것 같아. 어, 난 연애 능력이 되게 없는 것 같아. 근데 이 여자는 그런 나를 받아주고 있는 여자야 라고 혼자 막 만들어버려. 인지부조 시켜버려. 그러면서 관계에 막 매달리는 거야. 관계를 내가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막 먹힌 거야, 관계에. 여기서 안정감을 느끼거든, 푸시들은. 그래도 여자친구가 있다. 이거 여기 안정감을 느끼고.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못 벗어나요, 그러면. 그럼 자존감 절대 안 올라가요. 계속 떨어진 상태에서 만나야 돼. 그러다 어느 날 잘못돼서 촉발돼서 터지잖아. 그럼 일 크게 나요. 병 걸려, 얘들아. 병 걸려. 우울증 와, 진짜로. 아, 진짜 병원 다니는 애들 있다니까. 여자 잘못 사귀어가지고. 진짜로 그래. 진짜로. 잘 만나야 돼. 알겠어? 기억을 하셔요. 그리고 막 이런 애들 있어. 아, 내가, 그러니까 이런 데서 잘못 온 애들이, 그렇게 연애를 했던 애들이 잘못 와가지고 이래. 나는 아직 내가 여자를 만나면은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아, 여자를 못 만난다. 보통 이런 거 말하는 애들이 그 저거야. 감성 푸시들이 있거든. 그냥 자기가 사실은 자존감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라. 그러니까 상처를 받고 막 그러니까 그거를 감싸는 거야. 자기 스스로에 대한 어떤 보호기제가 발생한 거야. 보호기제가 발생해가지고 어 나는 내가 사실 여자를 안 만나는 거 내가 아직 준비 안 돼 있어. 내가 만나면 그 사람한테 상처 줄까 봐. 사실. 그런데 이게 사실 보호하는 거거든, 자기. 사실은 누구보다 연애하고 싶어. 연애라는 건 사실 되게 간단하잖아. 연애 잘하는 고수는 그거 알아. 여자가 있고 내가 있어. 여자 딱 있지? 그래서 후 쳐. 그래서 보로로 떨어. 어떻게 해? 으 가는 거야. <laughs> 그럼 합을 맞춰봐서 맞아. 그럼 이제 관계가 시작되는 거잖아. 그럼 만나봐. 근데 관계가, 관계를 딱 보니까 별로인 것 같아. 그럼 그냥 컷 가는 거고. 아씨, 우리 안 되겠다. 그냥 가고, 딴 여자 또 만나면 되지. 그치? 근데 얘들은 그게 안 돼. 그럼 이렇게 연애를 하는 거잖아. 연애 코스를 알아. 근데 얘네들은 그게 안 되는 거야. 되게 어려워. 연애를 하려면 되게 어려워. 복잡해. 뭐가. 그래서 이, 얘네들은 또 문제가 뭐냐면 요런 애들끼리 끌어당겨. 유인력이 있거든. 푸시 유인력이라고. 푸인력이 존나 발생해가지고 비슷한 애들끼리 존나 모여. 으, 막 그런 애들끼리 모이니까 이제 연애를 잘하는 애들이 이제 부러운 거야. 막 열등감이 있어. 그런 얘기해. 막. 아니 어떻게 모르는 여자한테 가서 말을 걸 수가 있어? 이상하다고 생각할 텐데? 그런 거를 비난하면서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항상 뭐야? 자만추가 항상 여기 빠지지 않고 등장하지. 되겠어? 되겠냐고. 푸인력 가지는. 그러니까 내가 자존감이 좀 많이 떨어지고 핑계부터 대지 말아야 돼. 핑계부터. 거기서부터 떨쳐내야 돼. 핑계부터. 네가 여자를 못 만나는 건 어떤 너의 네가 말하는 시적인 그런 뭐 그런 것도 내가 아직 준비가 안 돼서 사람한테 상처를 줄까 봐라든가 아니면 준비가 완벽하게 됐을 때 그 여자한테 행복감을 주기 위해서 뭐 라든가 그런 뭐 시덥지 않은 얘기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만남을 원해요 라든가 그런 시덥지 않은 소리가 아니라 실제로는 뭐야? 나가서 여자를 만나는 걸 먼저 해야 되는 겁니다. 가서 여자한테 그냥 부딪혀보고, 그리고 여자가 어떤지 반응을 보는 거, 성적으로 진행돼 보는 거, 그 다음 관계도 나갔을 때 이, 이 관계에 대해서 경중을 따져보는 거, 이 관계가 아니다 하는 연습, 이어놓은 연습을 해야 돼. 그러면서 value가 올라가는 거거든. 근데 이런 게 안 돼 있으니까, 이런 걸 안 하니까 뭐 말만 그렇게 하지 실제로 여자랑 뭐, 뭐 관계를 안 하고 싶겠어? 아니거든. 누구보다 원해. 그러니까 여자랑 관계가 생기면은 이건 꽉 잡아야겠다. 악순환이 계속되는 게 이걸 해야 되는데 안 하니까 궁핍해진다고. 근데 뭐야? 무너져 있잖아. 멘탈이나 이런 거. 자존감도 무너져 있어. 그럼 그 연애가 잘 되겠어? 안 된단 말이야. 안 된다고. 그러니까 형은 그렇게 생각해. 그냥 내가 그냥 가만히 있어도 자만추가 잘 자는 친구야. 가만히 있어도 계속 여자가 막 붙어. 근데 그런 거 아니고 어쩌다 한 번 연애가 돼. 뭐 우연 한 오 년에 한 번. 젊은 시간이 얼마나 돼? 이십 대 삼십 대 하면은 이십 년밖에 더 돼? 가만히 있는데 연애가 안 돼. 그럼 오 년에 한 번씩 할 거야, 연애를? 오 년에 한 번 온 여자가 너한테 어떤 의미겠어? 혼내 소중한 의미겠지. 근데 그 연애 한 번 일어났을 때 착지당하다 그냥 헤어졌어. 많이 떨어지거든. 바뀌려고 해야 돼. 그럼 가서 씨 내가 공격적으로 여자 꼬시고 여자에 대한 본질을 익히게 되거든. 알게 되거든. 자연스럽게. 막 흐흐하면서 해야 돼. 그렇게 배워서 나가서 쟁취하는 쪽으로 가야 돼. 다음에 또 오 년 걸릴 텐데. 이건 습성이야. 습성이라고. 그렇게 가. 그냥 패턴이야. 그럼 안 되는 거라고. 핑계 대지 말아요. 어, 사실 자존감이라는 것도 해서 성공하면 자존감이 금방 올라가거든. 그렇지 않아? 여자한테 까이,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아. 확장판이야. 그러니까 여자한테 딱 말을 걸었을 때 까이지. 그럼 어떻게 뭐, 막 움츠러들잖아. 막. 근데 다음 여자랑 해서 데려왔는데 내밀어봐까지 성공했어. 그럼 어떻게 돼? 바로 씨발 업되잖아. 어, 세계 최고 막, 아, 바로 이거 되잖아. 그, 그거야. 해결하는 방법은 행동에서 내가 얻어내는 방법밖에 없어요. 피하지 마라, 이거를. 어떻게 보면은 자존감이 높다, 낮다, 막 이런 거는 사실 그렇게 개념치 않아도 될 요소인 거야. 어떻게 보면 형이, 형이 봤을 때는.